안녕하세요. 실방 끝나고 내려왔습니다. 이게 이 도쿄타워입니다. 근데 여기 색깔이 오늘은 안 바뀌네요. 하루에 한 번씩 바뀌는 말입니다. 이것도 가게에서 찍은 겁니다. 아, 여기도 이 언덕 위에 세워놨기 때문에 아따 모기가 많습니다. 여보세요. 지금 노랗게 엘리베이터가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. 빨간 거는 올라가고 이거는 건너편에 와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가로를 찍으면 덜 나오기 때문에 세로를 찍었습니다. 지금 엘리베이터가 노랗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올라가는 거는 빨갛고 하는 것만인데 빨간 것도 있던데 올라가는 게 여기가 333m인가 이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